아! 이놈! 야! 에! 뭐 때문에? 뭐 볼일 있나?
어, 진짜.
이를 똑바로 들어봐!
원하는 게 뭐야?
진짜 집에 집에 손님이 끊이지가 않아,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운동을 서 있어, 둘 다.
왜 남의 집 벨을 눌러요? 할 게 없어도 그렇지, 진짜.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 하겠네, 진짜.
만남을 준비하나요?
누구세요? 공부 중이거든요. 건드리지 마세요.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그대 떠난 오늘 하루가 견딜 수 없이
공부해야 된다고!
꼬마야!
꼬마야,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아, 너 일로 와. 벌 받아야지. 발 눌렀으면. 일로 와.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땅꼬마에 혼나야 돼. 벨 누르면 된다. 된다 했어. 손 눌러, 여기서. 벨 누르지 마세요.
얘는 뭐야? 넌 뭐야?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지나가면 안 돼? 너 뭐야? 볼 있어? 뭐해? 야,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이름 뭐야? 엄마 이름 뭐야? 엄마 저기 있어. 그 엄마한테 가야지. <laughs> 여기 우리 거야.
아니다, 부딪혀도 몰라요. 진짜로.
아, 이거 지석진.
공부 좀 하자, 공부 좀, 어? 왜?
들어가, 들어가.
왜 벨을 누르는데? 내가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잖아, 어? 몇 살이야? 열세 살? 한참 공부할 나이잖아요. 어? 아무리 할 게 없어도 그렇지, 어? 집에 가서 공부나 할 것이지. 너 반에서 공부 잘해 못해? 사실 안 물어봐도 알 것 같긴 해. 뭐나 맞고.
들어와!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들어와? 아, 보려고? 보는 건 여기서 보는 거야.
야,
벨장은 이게 줄이에요.
이게 베니줄이에요.
예.
예.
혹시 외국, 혹시 외국인이세요?
지금 굉장히 새치기 한 거야. 어.
혹시 외국?
<laughs>
지금 거의 이백 명을 새치기 했어.
우리도 마음이 되게 아파.
내 몸만 건강하면 진짜 여기서 이십사 시간 뛰고 싶어요.
저, 저희 집이요, 다섯 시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뭐, 친절한 벨티가 어딨나 싶은데, 저희 벨티 다섯 시까지만 해서 뒤에 있는 분들은 못 누를 수도 있어요. 양해해 주세요. 미안해요.
그냥 빠르게 할게요. 다섯 시까지 많은 일어날 수 있게.
우리도 집에 다 가야 돼요. 여기가 진짜 집이 아니에요.
우리 여기서 앉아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노래 골라자, 노래 골라자.
뭔?
뭐야, 뭐야.
야, 터치 일로 와.
일로 와.
야, 조깅 갔다 오니?
야, 띵 간 거야.
어!
좋은 추억이었다. 손 들어.
집에 가요. 책을 못 읽겠어. 시끄러워가지고.
봄봄봄 미안해요.
누구야? 어때? 자식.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 아직도 남아.
터치 일로 와.
그대로 뛰어와. 그대로 뛰어와서 그대로 손들.
잊혀질 거라
일로 와.
야, 너네 때문에 시끄러워서 책을 못 읽겠잖아.
알고 있었어.
나 성적 떨어지면 책임질 거야?
야, 자동화 시스템이야. 이제 본인이 알아서 벌써.
야, 너는 뭐 비니에 본드 붙여놨네? 달리는데 떨어지질 않네? 어디 들어가? 들어! 다 먹었어, 우리가.
누구세요?
야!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아, 나왔다! 아, 나왔어! 야! 일로 와봐!
왜, 왜?
야! 야, 싸움 잘하냐?
뭐, 왜 불렀어요?
야, 싸움 잘하냐고! 그래!
거짓말 치지 마!
최태는 잘생겼다!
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양심은 팔지 맙시다, 진짜.
감자를 사자의 턱털을 건드려?
야, 이럴 거면 왜 나오라고 한 거야? 어?
아, 근데 당당했어. 보기 좋았어. 택이 좋았어.
야, 보고 싶으면 당당히 말하세요. 알겠죠?
내가 보고 싶어도 말해! 나와줄게!
야, 우리 용감했다, 그래도.
멋있었어.
너 잘 어울려.
널 본 순간 내 머릿속 모든 게 멈춰. 바쁜 척하지마 잠깐 일 분이면 돼. 나쁜 사람 아니니 걱정 안 해도 돼.
어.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자 넌 안 해. 뻔한 뻔한 얘기 전부 다 한 얘기. 나도 싫어 그런 말 해봐.
저 가요?
이 세상 그 누구도 부러울 가진 건 없어도 있을
어, 자기야, 왜? 불렀어?
뭐 한 거야?
왜요, 왜요, 왜요? 뭐, 아, 그래요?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아저씨는 연애 안 되거든?
아이, 뭐 보고 싶어서 왔대잖아요.
야, 연애하는 순간 쟤 쫓겨나거든?
아, 나 쫓겨나도 상관없는데?
이런 아저씨도 일부러 그래서 결혼 안 한 거거든? 연애도 안 하고, 연애도 안 하고 있거든?
정말이거든? 일부러 안 하는 거거든?
어, 진짜요?
나도 좋아하는 여자 엄청 많은데 일부러 안 사귀고 있어.
어, 미안해요. 나, 우리 학교 규칙은 지켜야 돼가지고. 아니,
야, 내가 좋아해도 되네.
야! 나 집 있어. <laughs> 자취한다고? 나 건물주야.
야, 솔직히 말할게. 내 이상형 양말 짱구 양말 신는 사람이야. 아까부터 지켜봤어.
내 이상형은 이 기도리 한 사람이야.
탈락! 기돌이 빼버렸어.
나 차인 거야?
어쩔 수 없어요. 내가 하숙 규칙을 지키세요. 우리 아저씨랑 형도 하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면서 연애 안 하고 있는데, 아유, 어쩔 수 없죠.
마무리 져라.
손 들고 있어요. 퇴근 다섯 시 반이에요.
왜 말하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누구세요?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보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이놈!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어, 손가락에 아저씨 때려본 거 봐라. 어허. 어허, 눈싸움도 안 지고. 어디서 왔어?
그냥 책이에요. 제가 행복책이라고요.
서울에서?
왜요?
몇 살이야? 이제 아홉 살인데 어른을 또박또박 쳐다보고 말대꾸 꼬박꼬박하고
너가 말싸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라고? 정답이야.
깔끔하네.
이렇게 수긍 잘하면서.
너 되게 당돌하다.
너희 오빠네?
그래, 당당하게 보기 좋지.
보호대. 보호대.
뭐?
보호대 안 참죠. 손, 손 보호대. 보호대 미리미리 주세요. 저희 보호대 안 뛰면 안 뜁니다, 저희. 들어가야죠.
자, 집이 시끄러워서 책을 읽을 수가 없어요, 책을. 저 성적 떨어지면 여러분들 책임질 거예요.
저희 범생이 의대생이어가지고 공부해야 되거든요.
저, 저 책 읽어야 되거든요. 자,
덕질의 힘은 위대했다.
에! 애들 있잖아! 맥심 얘기를 왜?
야, 야, 해부학 책인데 왜 남자 여자가 서로 껴안고 있냐?
아, 아, 어? 아니, 나 그, 요즘 그, 그 사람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 공부하고 있거든. 해봐.
사람 몸인데 속옷을 입고 있어, 왜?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야, 어린애 애들이 있는데.
다 눈 감아!
저희 한국, 저희 한국민속촌 책 이용하거든요.
박어!
어, 들이 더 못됐어, 아주 그냥. 머릿속에 그, 어,
야, 근데 그 사이에 그걸 봤어? 같이 본 거네? 여자친구야? 좋네. <laughs> 제일 좋아했어. 다른 여자 보고.
저 책 읽어야 되니까 벨 누르지 마세요. 어, 누구세요? 책 읽는다고 했잖아. 아이, 진짜, 씨. 너 일로 와. 내가 책 읽는다고 했지, 어?
그거 지켜야 돼! 들어가 있어! 야, 뭐야? 이거 진짜 네가 공부한 책이잖아, 의대에서!
이렇게 힘들게 일한다, 진짜.
이거 내년에, 내년에 복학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야, 너 괜찮아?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최선을 다했어, 너는.
이 친구가 실제로 의대생이에요.
레알, 레알 의대예요, 레알 의대.
야, 너 어디 갔어? 너 진짜 어디 갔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왜 내 책을 이렇게 만들었어? 어? 왜 내 책을 이렇게 만들었냐고? 어, 나 이제 공부 어떻게 해, 너 때문에, 어? 너가 이 책 죽인 거야.
야, 모범생!
네?
그래도 아저씨가 다른 책을 살렸어. <laughs>
그래.
그거, 그건 살았어?
됐다.
그럼 됐어. 뿌듯하네. 너 때문에, 아이, 어, 넌 그 책까지 맞았으면 너 오늘 내 손에 죽었어, 아주 그냥, 어?
음악대장 핑키다!
조선의 마지막 사법하고.
일로 와. 지금 일로 와봐. 이거 하려고 패딩 벗은 거야? 고작 이거 뛸라고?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안 돼.
한 번 더 한다고? 그래, 한 번 더 해. 가서 줄 서.
아마 지금 저, 저 줄이면 아마 여덟 시 사십 분쯤에 할 수 있겠다.
<laughs>
좀만 기다리면 돼. 손 들어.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저희 다섯 시까지만 해요.
불쌍해, 내가 이거 하려고 패딩까지 벗는 거 보면은.
저도 저희도 진짜 집에 가야 되거든요.
오늘 생일이라고요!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손 들어!
어, 우리는 아웃백 아니라서 생일 축하 노래 안 불러줘.
So you don't cry for me. 세월 지나도 넌 변하지 않아.
누구세요?
And then I cry for you.
이 땅에서 내면 내라!
일로 와!
아, 선곡 좋았어.
너를 영원히 괴롭혀줄게.
거의
뭘 잘했다고 얼굴을 가려요, 예?
당당히 보여줘. 벨티범 얼굴을 신상 공개해. 당당히 얼굴 까! 우리는 얼굴 까고 일하는데. 자랑스럽게 얼굴 까요, 벨티범이라고.
응? 다 찢어먹어서 이제 못해.
아, 공부 잘하는 남자 좋아해. 손 들어. 들고 있어.
너 들고 있어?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시간, 시간 관계상. 다음 애기야? 보호대 쳐야지.
어디야?
아, 너 아까 했지? 어, 뭐 했지? 너야?
집에 가요.
여기는 하신 데가 아니다. 나가주셔야 돼.
야, 그럼 얘가 나가야 돼. 야, 들어가. 아.
다음에 길 좀 타주세요.
누구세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집에 갔나? 누구세요? 아무도 없네?
뭔데?
그냥 집에 갔나 봐.
아, 평화롭네. 들어가죠. 밥 먹죠. 들어가서.
우리 먹던 거 마저 먹어요.
귀신 왔어요? <laughs> 베이스를 누르자마자 나왔는데 나오래서 나왔는데 왜 아무도 없어?
그러게. 난 잘 모르겠어요.
들어가자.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언제나 영원히.
누구세요?
널 사랑해
이번에 잠...
널 사랑해.
아!
와, 대박!
잡았어!
범죄 잡혔어!
잡혔어!
아저씨!
잡았어!
빨리 오세요! 역대 최고로 느려요.
야, 잡혀도 모범생 잡혀!